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스타일도 살리고 싶으신가요? SEVOREN 다용도 노트북 파우치 거치대 패드 겸용은 그런 여러분의 니즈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세련된 외관은 물론 융쿠션이 내장되어 있어 충격으로부터 노트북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스크래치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거치대 기능이 있어 노트북 사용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깔끔하게 노트북을 보호하고 다용도 활용이 가능해 업무와 휴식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이 제품 하나로 여러분의 노트북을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관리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